가만히 있어봐. 여기 유치장이 아니고 송추현지 같아. 저기요, 저기요, 여기 유치장이 아니잖아요. 어머, 뭐 하는 거야? 돗자리는 또 왜 깔어? 발도 담그고. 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우리 죄 지은 게 없는데 우리가 무슨 범죄자예요. 죄는 지금 아저씨들이 짓고 있잖아요. 이깟 너희 참으면 되지. 쟤네도 사람이면 밥만 먹고 금방 가겠지. 얘들아, 우리가 지금 정신 잃고 그러면 안 돼.
아, 시끄러. 시끄럽구나. 아주 말들이 많어. 저주받고 태어난 것들. 우린 전생에 죄가 많아서 그래. 우린 삼신할머니의 벌전이고 실성님의 벌전이야. 나는 마흔 되면 이쪽 생활을 그만둬야지 항상 생각을 했었어. 나는 이 세계 꼭 떠나고 말 거다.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지. 난 저렇게 나이 먹어서 추하게 살고 싶진 않았어. 근데 그게 실제로 이루어진 거야. 그러니까 자기 성 정체성, 레즈도 그렇고 게이도 그렇고 우리 젠더들도 그렇고 자기의 마음가짐이 최고 중요하다 생각하며 살아야 하는데 자기 자신의 노력은 할 건 해야지. 노력도 안 하면서 정체성을 뭘 따져? 못 바꾸면 성격이라도 바꿔. 운명은 못 바꿔. 팔자는 바꿀 수 있다? 팔자는 어떻게 바꾸냐고? 베풀며 살고 내려놓고 살고 마음을 비우면서 구업을 짓지 말면서 사는 게 최고야. 그리고 지금 너네가 하는 이야기들은 죽고 나서 삼신할머니한테 가서 따져. 할머니, 왜 나를 이렇게 점지하셨죠? 나한테 필요 없는 것을 달아주시고 이 세상을 왜 내려보내셨죠? 할머니,